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인터파크 현대카드 선예매를 통해 뮤지컬 티켓을 예매해보려다 뜻밖의 난관을 겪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카드 등록만 해두면 자동으로 결제가 진행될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수동 입력이 필요했던 거죠. 많은 분들이 비슷한 혼란을 겪고 계실 것 같아 2025년 기준 인터파크 현대카드 선예매의 정확한 절차와 준비사항을 정리해드립니다. 인터파크페이에 현대카드를 등록해두는 것만으로는 선예매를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카드 정보를 직접 입력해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결제 단계에서 시간을 단축하기 위한 준비가 필수입니다. 부모님 명의의 카드도 사용할 수 있으니 현대카드만 있다면 누구든 선예매에 도전해보실 수 있습니다. 저처럼 사소한 실수로 당황하지 마시고 이 글을 바탕으로 차분히 준비해 성공적인 예매 경험을 하시길 바랍니다. 인터파크 현대카드 선예매는 인기 공연 티켓을 일반 예매 전에 현대카드 소지자에게 먼저 오픈해주는 혜택입니다. 인터파크와 현대카드의 제휴를 통해 제공되는 서비스로 특정 공연에 대해 현대카드 사용자만 접속 가능한 전용 페이지가 열립니다. 일반 예매보다 경쟁률이 낮을 수 있지만 티켓 매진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만반의 준비가 필요합니다.